네, 반갑습니다. 에일리언컴퍼니 소속 배우 박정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일리언 컴퍼니의 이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뮤지컬 그날들 프로필 촬영 날입니다.
그날들은 창작 뮤지컬이고요. 김광석님의 노래로 만들어진 뮤지컬입니다. 내용은 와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뮤지컬 그날들에서 상구 역할인데요. 상구는 경호관들 중에 이제 막내 역할인데, 제가 이제 막내를 하기에는 조금 좀 뭐 이렇게 뭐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뭐 그런 면이 있긴 하지만 열심히 한번 막내 역할을 귀엽게 한번 해내볼 작정입니다.
제가 맡은 역은 청와대 사서 역할이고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다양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올해 뮤지컬 그날들 10주년 공연을 올리게 됐습니다. 예술의 전당에서 7월부터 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날들 화이팅!
뮤지컬 그날들은 23년 7월 한참 뜨거울 때 공연을 하게 될 텐데요. 뜨거운 여름 저희와 함께 예술의 전당에서 시원하게 보내보시면 어떨까요? 극장에서 봬요, 여러분.
네, 그리고 조대꾸알 좋아요, 구독, 댓글. 잠시 웃지 마세요. 조대꾸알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까지 부탁드려요.